예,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오십이 장입니다. 십자가 군병들아 찬양드리겠습니다. 삼백오십이 장입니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기들고 앞서 나가 담대히 싸우라. 주께서 승전하고 영광 이뤘도록 그 군대 거느리사 이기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그 나팔 소리 듣고 곧 나가 싸우라. 수 없는 원수 앞에 주 따라갈 때에 주 예수 힘을 주사 강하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내 힘이 부족하니 주 권능 믿으라. 복음의 갑주 입고 늘 기도하면서 너 맡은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라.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이날에 접전하고 곧게 가부르라. 승전한 군사들은 영생을 얻으며 영광의 주와 함께 왕노릇하리라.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역대상 십팔 장입니다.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육백삼십팔 쪽에 있습니다. 역대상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십삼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가드와 그 동네를 빼앗고 소바왕 하닷에셀이 유브라데 강가에서 자기 세력을 펴고자 하매 다윗이 그를 쳐서 하맛까지 이르고 다메섹 아람 사람이 소바왕 하닷에셀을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이만 이천 명을 죽이고 다윗이 하닷에셀의 신하들이 가진 금방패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하맛왕 도우가 다윗이 소바왕 하닷에셀의 온 군대를 쳐서 무찔렀다 함을 듣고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들과 아말렉 등 모든 이방 민족에게서 빼앗아온 은금과 함께 하여 드리니라. 십삼 절입니다. 다윗이 에돔에 수비대를 두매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아멘. 예, 오늘 이제 십팔 장부터 우리는 예, 다윗이 예, 그의 삶에서 어떤 승리를 거두게 되었는가 하는 기록을 우리가 이제 살펴보게 됩니다. 오늘부터 이제 이십 장까지 그 내용을 이제 간단히 살펴보게 되는데요. 어제는 다윗이 하나님께 감사와 또 기도를 하면서 기도할 마음이 생겼다 하는 그런 말씀을 함께 나누는데요. 오늘은 이제 본격적으로 다윗의 승리의 내용들이 이제 기록이 됩니다. 실제적으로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그 당시의 지명들이 낯설고 조금은 생소하기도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포로에서 돌아와 다 무너진 그 나라를, 그 성전을 또 다시 세워야 하는 그 힘들고 조금은 어려운 그들의 삶 앞에 이런 승리의 소식들이 다시 한번 기억되면서 아마도 그 모든 일들을 또 잘 해낼 수 있는 어떤 그런, 그런 마음의 준비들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잘 기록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런 승리의 소식들이 다윗만이 아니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아니고 우리 모두에게도 너무나 절실히 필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들을 다시 한번 해보면서 오늘 말씀 속에서 또 한번 또 은혜를 이제 받게 됩니다. 오늘 십팔 장, 십팔 장에 있는 내용들을 좀 간단히 살펴보면 다윗이 물리친 나라들이 쭉 이제 민족들이죠. 예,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일 절 말씀을 보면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나중에도 좀 나오지만 음, 여러분이 알다시피 블레셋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치 입안의 가시처럼 어, 늘 성가시고 예, 귀찮은 그런 존재들이었죠. 어, 조금만 틈을 보이면 예, 이 블레셋이 언제든지 예, 이스라엘을 이제 괴롭히는 그런 국지전이 계속 일어나는 예, 그런 예, 민족이기도 합니다.
어, 하지만 이 다윗 왕 때 와서는요, 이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먼저 에, 쳐들어오는 게 아니고 오히려 에, 이스라엘이 에, 그 귀찮게 하고 어, 늘 민족을 괴롭혔던 이 블레셋을 먼저 쳐서 항복을 받는 예, 그런 일들을 이제 하게 됩니다. 예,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어, 이게 계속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수라고 할 수 있는 어, 이 블레셋을 결국 다윗 왕 때에 와서야 이렇게 물리치게 되는 그런 기록을 남기게 되는데요. 이게 얼마나 엄청난 승리였는가를 우리가 그 백성들의 입장에서 보면 쉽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블레셋을 이제 정복을 하고, 그것만이 끝이 아니라 이제 보면 이제 모압이나 소바나 뭐 다메섹, 하만, 에돔, 암몬 계속해서 계속 이제 전쟁에서 승리한 그런 내용들이 기록이 되는데요. 그 결과로 인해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가를 좀 보면 팔 절에 보니까 또 하닷에셀의 성읍 디브핫과 군에서 심히 많은 놋을 빼앗았더니 솔로몬이 그것으로 놋대야와 기둥과 놋그릇을 만들었다. 갑자기 다윗 이야기를 하다가 그 아들 솔로몬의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솔로몬이 그것으로 놋대야, 기둥, 놋그릇을 만들었다 하는 말은 다른 말이 아니고 다윗 왕이 전쟁을 통해서 모은 금, 은, 뭐 동 이런 것들을 가지고 나중에 누가 성전을 짓고 또 성벽을 이제 완성하게 됩니까? 전부 다 이제 누구의 몫이냐면은 이 솔로몬의 몫이죠. 성전도 궁궐도 결국은 이제 솔로몬이 그것을 하게 되는데, 이 다윗 왕이 이 전쟁을 통해서 얻은 많은 금은 보화를 그 성전을 짓고 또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사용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십일 절도 마찬가지죠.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이제 민족들과의 전쟁에서 전리품으로 얻은 그 많은 이제 금은 그런 보화들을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쓰지 않고 결국 누구에게 드렸냐 하는 것인데, 결국 하나님께 드려서 그 승리를 통해서 나중에 후일을 도모하는 또 그런 지혜도 갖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다른 이방 민족들을 전쟁에서 이기게 한 것뿐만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또 다른 일을 계획하고 계시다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다윗도 이 승리가 자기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렸다 하는 이 짧은 한 구절에서 자기가 거둬들인 그 모든 전리품이 결국 하나님의 승리다 하는 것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인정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제 저에게, 우리 모두에게 가장 이제 감동적이라 하는 생각되는 구절이 하나 등장을 하는데요. 바로 육 절 끝에 있는 말씀이죠. 육 절 하반절 말씀을 보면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다윗이 어디로 가서 누구와 어떤 전쟁을 하든지 간에 예, 이기게 하셨다. 누가 이기게 하셨느냐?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다. 이렇게 기록을 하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대신 싸우고 하나님이 전쟁의 주도권을 가지고 있다면 어느 누가 하나님을 대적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시고 만왕의 왕이신데 만군의 여호와 아닙니까? 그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는데 누가 다윗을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 이 말씀은 너무나 당연한 말씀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십삼 절에서 한 번 더 기록을 하죠. 또 끝부분에 가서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아, 이 구절을 보면서 아, 여러분 모두가 또 아침에 하루를 시작하게 되는데 여기다가 여러분의 이름을 한번 넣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이름을 넣으셔서 누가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꼭 이루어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한 날도 여러분이 어디에 가시든지 간에 또 누구를 만나서 또 어떤 영적 전쟁에 우리가 처하게 되든지 간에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에 반드시 그 싸움은 이기게 될 줄 믿습니다.
아, 이 승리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만, 에, 내일도 살펴보겠지만 이 험한 세상을 좀 당당하게 이기면서 또 그리스도인답게 성도답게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승리를 에, 거둔 다윗은 에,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이렇게 되어 있죠. 여러분 보시면 이 공의와 정의는 에, 저는 누구의 성품이냐, 에, 다윗이 이 땅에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다스렸다 기록하고 있지만 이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의롭고 공의로우신 그 하나님의 마음과 성품대로 다윗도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다스렸다 하는 것이죠. 이 말씀이 우리에게 도전이 되는 것은 여러분 어떤 승리가 반복되고 그리고 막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종이 되어가지고 막 조공을 바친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은 어떤 생각이 들 수 있습니까? 인간적인 마음에서 교만해지고 때로는 야, 내가 좀 뭐 대단한 사람이 된 것처럼 그렇게 이제 하나님 앞에서 오히려 하나님과는 좀 멀어질 수 있는 그런 이제 상황들이 만들어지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그렇게 승리를 거두고 또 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높이고 조공도 바치면서 이게 떠받들고 있는 상황이지만 그가 온 백성을 자기의 힘으로 자기의 지혜로 다스린 게 아니고 정의롭고 또 공의롭게 행했다, 다스렸다 하는 말씀을 통해서 그가 여전히 하나님의 뜻 안에 머물러 있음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제가 이 말씀을 통해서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육 절에도 그렇고 십삼 절에도 그렇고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다. 이 한 구절이 한편 생각해 보면 다윗은 이길 만한 사람이었다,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무슨 말씀이냐 하면 물론 다윗도 연약하고 우리가 이미 알다시피 그의 삶에는 이런저런 어려움도 있고 또 시험에 들어서 무너지기도 하죠. 하지만 궁극적으로 다윗은 어제도 살펴봤듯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이 거룩한 몸부림이 늘 함께한 사람이었다 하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어, 하나님께서 다윗과 늘 함께 하시면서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셨다 하는 이 말씀 속에는 다윗이 어, 연약한 가운데서도 그렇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만한 믿음으로 다윗이 하나님과 늘 함께하는 사람이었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미 전쟁에서 승리할 때마다 얻은 금은보화는 아, 이건 내 것이 아니다 하고 하나님께 드렸고, 전쟁에서 이기고 많은 사람들이 그를 높였지만 그 높임도 어, 자신을 교만하게 한 게 아니라 여전히 그 힘과 능력으로 정의와 공의를 향하면서 백성들을 잘 다스리고 있는 모습을 오늘 성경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주님의 힘으로 그분의 능력으로 이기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그 승리 앞에 교만해지지 아니하고 겸손하게 야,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다 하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도 너무나 중요하다 하는 생각을 오늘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런 마음들이 아마도 하나님 보시기에 여전히 연약한 인간이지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그렇게 쓰임을 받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갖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 모두도 다윗과 같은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여러분들 오늘 어딜, 어디를 가든지 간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기게 하심으로 오늘도 승리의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바라고, 그리고 그 승리를 우리가 거둘 때에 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우리가 입을 때에 야, 내가 뭐 잘나서 에, 어휴 나는 좀 이런 은혜를 받을 만하지 하는 그런 교만이 아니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 자격 없는데 또 이렇게 우리를 이기게 하시고 또 은혜를 베푸셨군요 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할 때에 하나님께서 또 더 큰 힘과 능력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 은혜가 넘치는 오늘 한날 삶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다윗과 늘 동행하시면서 그가 어디로 가든지 다윗을 이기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고백하오니 오늘도 우리도 어디를 가든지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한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끊임없이 반복되는 이 세상의 유혹과 영적 싸움에서 우리가 결코 지지 아니하고 하나님 사람답게 십자가 군병답게 당당히 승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승리 앞에 우리 모두가 교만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하오니 우리 모두와 동행하여 주시고 각자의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합니다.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귀한 뜻을 들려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 있을 수요 예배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한날의 삶 가운데 주의 은혜가 차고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오늘도 다윗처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그 승리 앞에 겸손하고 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